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부터 십팔 장까지 묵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목을 읽겠습니다. 바울 사도의 두 번째 전도 여행. 배경을 읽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첫 번째 전도 여행 중에 포기하고 돌아간 마가를 데리고 가는 문제로 서로 다투어 결국 갈라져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각각 이방인 선교지로 갑니다. 성경에는 바울과 실라의 전도 여행이 수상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십육 장을 한번 보실까요? 십육 장을 보시면 이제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가다라는 제목으로 오 절까지 나오죠. 그리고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칠 절 보시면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래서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보입니다. 구 절입니다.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우리에게로 오라, 우리를 도우라 해서 십 절 보시면 그 환상을 서로 나누며 마게도냐로 가기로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의 첫 번째 계획들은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줄로 믿고 마게도냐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십육 장 보시면 이제 십이 절 보세요. 십육 장 십이 절, 빌립보가 마게도냐의 첫 번째 간 도시였고, 그 십칠 장 가보면 데살로니가가 두 번째 도시였고, 그리고 오늘 십칠 장 십 절 보시면 베레아가 세 번째 도시였어요. 이렇게 마가, 마게도냐에서 세 개의 도시를 돌아다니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런 배경을 가지고 일 번 보겠습니다. 십육 장입니다. 읽겠습니다. 바울은 실라와 함께 지금의 터키 지역을 걷고 배를 타며 복음을 전합니다. 육 절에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였고 마게도냐에서 건너와 우리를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며 곧바로 배 타고 건너갑니다. 전도와 선교뿐 아니라 우리 일상의 삶에서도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그쪽으로 갔어요. 십일 절에 보면 빌립보에 갔을 때에 십육 장입니다. 누구를 만났냐 하면 십삼 절 보시죠.
십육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안식일에 기도할 곳을 찾아 나섰어요. 문 밖 강가에 나가서 거기에 앉아있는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십사 절 보시죠. 거기서 루디아라 하는 여자를 만났어요. 그 여자가 이 바울 사도가 하는 말을 듣고 있다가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곳에 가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 누가 그 마음을 열었다고요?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신 사건을 보게 돼요. 그래서 십오 절 보시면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울을 섬기게 됐죠. 두 번째 만난 사람은 귀신 들린 여종 하나예요. 십육 절 볼까요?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어떤 돈을 잘 벌고 있는 무리가 돈을 버는 수단이 점을 치는 거였어요. 근데 그 점을 치는 여종 하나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십칠 절 보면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한 자라 하며 여러 날 동안 지나갈 때마다 외치는 거예요. 바울이 이게 좀 괴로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였냐면 십팔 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루디아라는 장사하는 여인이 예수님을 믿었고, 그리고 바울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 이름으로 명령하자 귀신 들린 여종이 나왔어요. 좋은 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여종으로 돈을 벌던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요. 그래서 갇힙니다. 매질을 당하고 갇혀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잘 아는 일이 벌어지죠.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우리가 잘 아는 장면입니다. 놀라운 장면이죠. 이 사건이 어떻게 되냐 하면 이 옥을 지키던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됩니다.
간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삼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그리고 삼십이 절 보시면 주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십육 장에 보시면 장사하는 여인, 귀신 들린 여종, 그리고 일하는 간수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는 사건들을 보게 돼요. 이것이 전도할 때 기회 기회마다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심입니다. 이 삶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전도를 했잖아요. 근데 사실 전도는 우리의 삶에서 항상 있어야 될 일입니다. 전도는 뭐냐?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어떤 상황들, 그것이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장사하는 사람을 만나든 누군가를 만나든 여러분들이 누구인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인 거예요. 주변에 그런 사람으로 계속 나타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물어볼 거예요. 교회는 왜 다니는 겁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요? 왜 다녀요? 예수를 믿으면 뭐가 좋은데요? 물어볼 거예요. 안 그럴 것 같죠? 아니요, 물어봅니다. 여기저기 다니시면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물어볼 겁니다. 아, 저도 예전에 교회 간 일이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다들 얘기하실걸요. 이 기회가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도 아닌 것처럼 세상 속에 있으면 누가 물어보겠습니까? 그죠? 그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대하겠죠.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그 역사의 충만함이 예수님을 전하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충만히 드러나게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그걸 자긍심으로 여기십시오. 아, 궁금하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쁜 일입니다. 좋은 일입니다. 아주 소중한 일입니다. 세상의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일입니다. 라고 소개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바울이 베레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사도 바울의 설교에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믿는 사람이 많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말씀 앞에서는 우리의 자세는 이와 같이 간절한 마음과 겸손함으로 받는 자세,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부분입니다.
이 베레아답다, 베레아 사람답다라는 말이 생겨난 구절이에요. 뭐냐 하면 말씀을 그러한가 하여 계속 계속 묵상하고 질문하고 가르침받고 그랬던 사람들이 베레아 사람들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십칠 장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습니다. 이것이 듣는 자의 자세입니다. 듣기만 하고 끝나시면 안 돼요. 이것을 받고 정말 그러한가 하여 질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확실한 답을 얻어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말씀이 삶의 이 기반이 될 수가 있어요. 기반이 확실하지 않고 이 기반에 대해서 제가 확신이 없는데 그것을 기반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저는 무서움이 좀 많아요. 저 놀이기구 안 탑니다. 제 아내는 정말 좋아하는데 놀이공원을 가끔 가잖아요. 저는 놀이기구를 신나게 타고 있는 제 아내를 땅을 지지하고 서서 바라봅니다. 안 탑니다. 저는 이 놀이기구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두려워요. 그래서 못 탑니다. 말을 안 탄다고 하는데 못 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것을 공중에서 타고 있느니 이 단단한 지면 <laughs> 위에, 땅 위에 내 발을 딛고 서 있는 것이 안전하다라고 판단하여 땅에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에게 이런 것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에 어떤 물음이 있으면 묻고 확신함으로 가지고 가세요. 믿음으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의심함으로 가지고 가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세상의 진리보다 이 말씀의 진리가 더욱 단단하고 확고하여 그 말씀의 기반 위에 제가 두 다리를 털고 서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상고하여 여러분의 삶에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의 말씀이 삶의 단단한 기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십팔 장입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가는 곳마다 핍박과 방해가 점점 더 커질 때 사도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위로가 사도 바울에게만 있을까요? 나에게 주님은 지금 어떤 위로를 하고 계실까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그 말씀 읽어볼까요? 십팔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예, 그래서 십일 절 보시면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렀어요. 그래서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이십팔 절 볼까요? 이는 성경으로서 라고 되어 있어요. 또 한번 볼까요? 오 절 볼까요? 십팔 장 오 절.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라고 되어 있어요. 십일 절에 우리 읽었죠. 십칠 장 십일 절 성경을 상고하였죠. 그 십칠 장 보시면 회당에서 변론해요. 십칠 장 이 절 보시면 성경을 가지고 강론해요. 십칠 장 삼 절 보시면 그 뜻을 풀어주어요. 이게 바울이 하던 일이었어요. 근데 이것에 반대가 있어요. 부딪히죠. 매맞고 감옥에도 갇혀요. 그럴 때 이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확신은 뭐냐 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는 확신입니다. 똑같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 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담대함으로. 그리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는 겁니다. 주님이 나의 구주시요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입니다. 두려우신가요? 어떻게 보면 두렵죠. 그죠? 잘 살고 있는 것 같은 사람한테 가가지고 잘못 살고 계십니다. 네? 회개하십시오. 뭘요? 죄인이십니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을 잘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데 우리가 담대함으로 나아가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내 생각과는 다르게 어? 정말? 이게 되나? 라는 것을 경험하실 거예요. 안 될 것 같았는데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거칠 것이 없었어요. 말씀을 전하는데 담대함이 있었고 그들 또한 삶의 모습 속에서 본을 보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본을 보여야 할 삶을 살아야 돼요. 십팔 장 삼 절 보겠습니다. 십팔 장 삼 절 사 절 읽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고린도에서 바울이 전하는 삶의 모습은 일을 하며 말씀을 전하는 삶이었어요. 생업이 있었어요. 천막을 만드는 거예요.
보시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만나 이 일을 같이 했어요. 그럼 평일에 일을 하고 사절 보시죠. 안식일마다 회당에 가서 가르치며 강론하고 변론하는 일을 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구 절 가보시죠. 왜 그랬을까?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구 절이에요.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팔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왜 그랬냐 하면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구 절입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도들이 말씀만 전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삶 속에서 어떻게 일하며 살까, 삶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스도인을 살아갈까, 이런 것들까지도 본을 보인 모습을 보게 돼요. 데살로니가 후서에 이렇게 했어요. 일하지 않으면 먹지도 말라 라는 말씀이 이런 맥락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삶을 살아가며 복음을 전하는 자, 이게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보았듯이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요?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며 복음을 전하는, 살며 복음 전하고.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들이 나아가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하기 전에는 여러분들에게 그게 뭔데요 라고 묻는 일이 별로 없을 거예요. 힘들고 지칠 때, 누군가 간절할 때, 아, 저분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었지 라고 그것 때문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격려를 구하고 위로를 구하고 구원의 방법을 찾게 될 거란 말입니다. 제가 돌아보니까 이 관계가 별로 없더라고요, 사회적으로. 그래서 뭐, 뭐 배우러 다니고 뭐 배우러 다니고 막 이러잖아요. 그럼 저를 소개해야 되잖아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목사입니다. 그러면 제가 한참 어린데도 이 어르신이 저한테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어휴, 목사님이셨네요. 그래요. 제가 한참 어린데도. 우리 사회에서 목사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도 목사라고 밝히면 목사님이시네요. 그래요. 교회 안 다니셔도. 근데 제가 그렇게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물어요.
묻는단 말입니다. 그리고 쓴소리도 하세요. 교회가 말이야 이러면서 쓴소리도 하세요. 그런데 그게 다 기회인 거예요. 바울은 열심히 다니며 전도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것이 다 기회였어요. 만나는 사람들이 기회였어요. 벌어지는 상황들이 기회였어요. 박해와 핍박 기회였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바울의 전도 여행을 보게 됩니다. 가는 것보다 말씀 전하게 하시고 또 믿음의 본을 보여 사람들에게 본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런 삶을 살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줄 믿고 담대함으로 침묵하지 말고 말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오늘 선교회가 찬양하였듯이 잘했다 칭찬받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